안녕하십니까, 홈파베르 윤선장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영등포에 있는 삼십 평형대 타워형 아파트예요. 여기 고객님을 소개시켜 드리자면은 결혼을 앞둔 신혼부부 고객님이십니다. 이제 이 고객님의 신혼집으로 활용할 집인데, 아무래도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는 집을 사고 살 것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인테리어에 투자할 비용이 상대적으로 이렇게 자유롭게 투자하지 못하는 게 현실이잖아요. 기존 것들을 최대한 살려가면서 부분공사 방식으로 진행을 했는데, 충분히 살릴 거 살려가면서도 홈스타일링만을 통해서 예쁜 집을 연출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우리 구독자분들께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완전히 다 새 걸로 바꾸는 거랑 비교했을 때는 상대적으로 조금 더 아쉬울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저희가 최선을 다한 현장이니까 예쁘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현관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여기는 현관입니다. 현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전체적으로 다 디자인을 다시 했어요. 그래서 신발장 전체적으로 교체하고 신발장 하단부는 띄어서 이렇게 간접 작업을 넣는 작업을 했고, 한쪽 벽면은 저희가 필름으로 표현을 하면서 거울을 매립하는 저희 홈파베르가 늘 하는 방식대로 공사를 해드렸고, 그 다음에 이 현관 방화문과 그 방화문 틀 주변부까지 전부 다 같은 톤의 필름으로 톤을 맞췄습니다. 구십 도 이상 열었을 때는 문이 정지할 수 있게끔 정지형 도어 클로저로 시공을 하고, 공용부 공간의 바닥재는 전체적으로 교체를 했지만은 방 쪽은 또 재사용이 들어갔어요. 이렇게 들어갈 경우에는 만나는 부위가 어떤지 좀 궁금하시잖아요. 바닥재를 보시면은 여기 공용부와 방 만나는 사이 쪽에서의 마감재가 지금 굉장히 자연스럽게 떨어져 있어요. 방문 틀과 방문 짝, 그리고 걸레받이까지 여기는 전부 다 재사용이에요. 그리고 방 쪽에 들어가는 이 창문들도 톤이 나쁘지 않아 가지고 전부 다 재사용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 방에서는 이 붙박이장 하나 들어가는 거에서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고, 공용욕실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수정 들어갔습니다. 타일 같은 경우는 육백에 천이백 각짜리 타일로 그 중에서도 가성비가 좋은 시공을 해드렸고, 천정 같은 경우는 에스엠씨, 저희 플라스틱 마감 천정재로 하되 간접 조명을 넣는 방식으로 저희가 공사를 해드렸어요. 아이템들은 지금 폰타나 제품들로 전부 다 세팅이 되어 있는데, 팁을 드리자면은 수전이라든지 아, 액세서리류들의 아이템들을 같은 브랜드의 같은 시리즈로 엮는 게 좋기는 하더라고요. 미세하게 톤 차이들을 좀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공용부 공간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거실은 천정 같은 경우 원래는 굉장히 큰 천정이었어요. 그래서 우물이 굉장히 크게 파여져 있었는데, 일단 그 우물이 목적성이 좀 없다고 <laughs> 판단을 해가지고 여기는 축소를 시켜가면서 간접 조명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잡아드렸고, 이쪽 벽체를 보시면은 타워형 아파트들이 특히 그렇습니다. 이 소파를 놓는 공간이 굉장히 좀 아쉽죠. 너무 협소해가지고 이 소파를 어디다가 둬야 돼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게끔 만드는데, 여기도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눈치채신 분이 계시겠지만은 보통 이런 타워형 공간에서는 한쪽은 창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한쪽으로는 이렇게 발코니로 들어가는 공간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 발코니로 들어가는 공간에 일부까지 저희가 목공으로 벽체를 확장을 해서 창은 한 창만 보이게끔 저희가 잡아드렸습니다. 물론 이제 조금 더 덜 넓어 보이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어차피 발코니로 들어가는 공간은 깨끗이 만들기가 어렵기 때문에 보통 커튼을 쳐놓는다던가 뭔가 짐들이 쌓이기 때문에 가리고자 하는 욕구가 분명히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도 그런 것들을 감안하면서 저희가 벽체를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아트 월 쪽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여기 아트 월도 사이즈라든지 뭐 느낌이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지만은 톤이 나쁘지가 않았어요. 이 톤이 바닥재랑 그리고 우리가 재사용할 방문틀, 방문짝 톤과 잘 맞아 떨어져서 고민 고민하다가 이 부분은 재사용하게 되었습니다. 큰 결심인 거죠. <laughs> 또 공용부 공간에서 좀 말씀드릴 부분이 간접 조명을 중간중간 넣어두는 걸 추천드려요. 여기 같은 경우도 뭔가 라인 매립 등이라든지 마그네틱 트랙이라든지 조금 더 고가의 조명을 하기는 어려운 현장이다 보니까 우물 안쪽에다가 간접 조명을 설치를 해서 주등을 밝히고, 커튼 박스 쪽에다가도 간접 조명을 넣어드렸어요. 조금 더 패브릭 질감을 느끼게 디자인을 잡아드렸습니다. 주방 쪽은 고객님께서 말씀하셨던 니즈 중에 큰 식탁을 놓고자 하시는 니즈가 있었어요. 지금은 고객님이 가지고 있는 식탁보다 작은 식탁을 디피해 놓은 거지만은 여기에는 조금 더 큰 육 인용짜리 테이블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니즈에 맞춰 가지고 저희가 주방 레이아웃을 구성을 해드렸고, 가능한 한 좀 넓게 표현해 드리고 싶어서 상부장을 일부만 시공을 하고 일부에서는 상부장을 없앴습니다.
그래서 한쪽은 깔끔하게 슬림한 철제 선반 형태로 오픈시켜 놨고, 요즘 이제 냉장고들이 엄청 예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삼성 제품의 냉장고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맞춰 가지고 저희가 깔끔하게 들어갈 수 있게끔 주방 가구를 시공을 해드렸고, 상판을 보시면은 인조대리석 상판이 아니라 엔지니어드 스톤 계열에서 상판을 시공해 드렸는데 장단점이 있어요. 인조대리석이 가격적으로는 좋고 이제 이런 선들이 없는 그런 장점이 있는 반면 엔지니어드 스톤은 더 튼튼하고 고급스럽지만은 이제 이런 선들을 신경을 더 써줘야 돼요. 레이아웃에 맞춰서 선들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점은 이 엔지니어드 스톤 하실 때 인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 상판으로 벽체까지 다 표현하면은 더 고급스럽고 웅장한 느낌을 만들 수 있겠지만 그게 다 돈이죠. <laughs> 그래서 상판과 지금 톤이 굉장히 잘 맞아 떨어져요. 이런 광도 부분도 어느 정도 맞추고, 그리고 조금 더 톤을 잘 맞추기 위해서 엔지니어드 스톤을 선택한 것도 있어요. 상판과 굉장히 잘 맞는 톤의 벽체 타일을 시공을 해드렸다. 이 부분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그 많이 추천을 드리는 수전은 백조에 있는 깜뽀르테 팔육공이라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이 이제 뭐가 좋으냐, 요즘 사각 싱크볼에 대해서는 고객님들의 이해도가 굉장히 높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이 제품을 추천을 많이 드리는 이유는 이 안쪽으로 엠보 코팅이 되어 있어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빤빤한 문질문질한 형태의 싱크볼이 아니라 오돌토돌하게 잡혀 있어요. 그 스크래치가 잘 안 보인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안방 쪽에서도 바닥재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거의 다 재사용해가지고 여기서는 설명드릴 부분은 없을 것 같고, 욕실도 홈파베르가 늘 하던 방식, 오늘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구독자님들도 많으실 테니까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은 저희 같은 경우는 타일을 육백에 천이백 각짜리 사이즈 중에서 보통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오천 원짜리의 타일들을 많이 선택을 해요. 그래서 여기도 가성비가 좋은 육백에 천이백 각짜리 대형 타일로 시공을 해드렸고, 수전이라든지 액세서리류들은 폰타나 제품으로 여긴 제안을 드렸어요. 이런 부분들도 이제 금액대에 맞춰서 디자인에 맞춰가지고 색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제안을 드립니다. 수납장 같은 경우는 플랩장으로 제안을 드렸는데, 일반적으로 쓰는 슬라이딩장이라고 하죠. 이제 왼쪽으로 열리거나 오른쪽으로 열리는 슬라이딩장 같은 경우는 비율적으로 예쁘지가 않고 이 왼쪽 문과 오른쪽 문 사이에 단차가 있다 보니까 좀 저희가 자주 제안하지는 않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비율감이 좀 좋은 플랩장으로 제안을 해드렸습니다. 이제 프레임이 없게끔 요 유리 파티션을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유리 파티션이 프레임이 보이지가 않죠. 그냥 생유리가 이렇게 들어가면은 깨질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쪽 벽체에서는 얘를 실제로 지탱해 줄 수 있는 타일 안쪽으로 매립을 해줘야 됩니다. 타일 시공할 때 이 프레임을 매립해 달라고 요청을 해서 딱 매립을 해놔야 됩니다. 한쪽은 이렇게 알코브 선반을 안쪽으로 파서 무언가 올려두기 편하게끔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예쁜 욕실 공간이 나왔죠.
사, 오 년이면 거의 신축이잖아요.
거의 신축이 아니라 그냥 신축이죠.
아, 신축에서 인테리어를 하고 싶을 때 그래도 여기에 좀 힘을 쓰고 이런 건 살려야 된다라는 좀 팁 같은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laughs> 음. 음. 어, 이 아파트의 디자인이 예쁘진 않고 무언가 투자하기는 아깝고 이런 심리가 막 복합적으로 반영이 되는데, 물론 다 교체하면 좋지만은 인테리어적으로 이거를 풀어야지 하면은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인테리어적으로는 절반 정도를 풀고 절반은 이제 스타일링 관점에서 푸는 쪽으로 추천을 많이 드려요. 보통 고객님들이 많이 생각하시는 게, 아, 내가 이 집에 일단 오래 살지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인테리어 쪽으로 투자를 해야 되나 하는 고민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집처럼 특별히 모나거나 뭐 그런 부분이 아니라면은 최대한 기존에 있는 마감재들과 톤을 맞춰가면서 공사를 하고, 그 외적인 부분들은 가구라든지 뭐 소품류들, 그리고 커튼, 블라인드 이런 패브릭 계열 쪽에다가 투자를 하셔서 나중에 그, 그것들을 이제 다른 집으로 이사하더라도 다시 재사용할 수 있게끔 구상을 하면은 그래도 투자 대비 좀 덜 아깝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요즘 저희를 의뢰해 주시는 분들이 좀 고민하고 있는 게, 요즘 마이너스 옵션도 많고 신축도 많다 보니까 이 영상에서 보이는 그런 집들에서 이렇게 하고자 하는데 그 가치 충돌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그것도 그렇고 홈파베르를 찾는 분들도 전화 통화하거나 저희가 상담을 해보면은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홈파베르 좀 요즘 좀 나간다고. <laughs> 뭐 홈파베르 엄청 비싼 줄 알고 오시는 분들도 계셔요. 아닌 분들도 많지만은, 근데 저희는 비싸고 싸고를 떠나서 저희가 고민하고 저희가 계획하는 거는 이 집에 가장 적합한 디자인이 어떻게 하면 가성비 좋게 잘 나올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합니다. 그 상황에서 상대적으로 품질을 더 좋게 가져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면서 금액대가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어 그냥 홈파베르는 비싸다 이런 인식은 일단은 좀 없었으면 하는 생각에 또 여기를 뭐 이렇게 부분공사 하는 집을 실은 오픈하우스 하기도 쉽지는 않잖아요. 어 <laughs> 뭔가 더 많이 바뀌고 더 화려한, 더 완전 바뀌어버린 그런 집들에서 우리 이렇게 잘 바꿨다라는 걸 오픈하우스 하는 게 제일 좋지만은, 저희가 여기를 오픈하우스 하는 이유도 한편에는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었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 집이 부분공사이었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이렇게 홈스타일링까지 맞춰보니까 이렇게 예쁜 집으로 나올 수도 있다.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한 메시지를 드리고자 하는 것도 오픈하우스의 취지에 있습니다.
어, 대표님, 근데 홈파베르 원래 부분공사 안 한다고 하셨었는데
음. 그러니까 저희가 부분공사는 이제 단품공사라고도 얘기를 하죠. 주방만 공사할 수 있느냐, 욕실만 공사할 수 있느냐. 당연히 공사가 가능하지만은 또 디자이너와 기술팀 여러 명의 리소스를 투입할 그런 공사는 아니다 보니까 저희가 공사함으로써 오히려 가성비가 떨어지는 부분이 있어서 공사를 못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정확한 거죠. 그래서 단품 공사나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살릴 건 살려가면서 공사하는 것들에 있어서 우리가 못할 이유가 전혀 없죠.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에도 아마 셀프 인테리어를 저희가 지금 계속 접수를 받고 있어요. 충북에서도 연락이 오고 저기 경북 구미에서도 이제 연락이 왔더라고요. 근데 어 그런 쪽은 일단은 좀 죄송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laughs> 컨텐츠와 이 이벤트를 진행을 하면서 자주 왔다 갔다 하면서 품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조언을 드리려고 하니까 최소한 경기도권과 서울 쪽에 있는 분들이 좀 연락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셀프 인테리어 신청 많이 부탁드리고, 관련돼서는 아마 여기 위쪽에 이렇게 나가니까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셀프 인테리어 이벤트 참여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구독자님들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현장에서 봤었을 때의 이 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훨씬 더 잘 보일 거라고 보는데 다 오픈하우스에 오실 수 없으니까 영상으로라도 저희가 남겨가지고 도움이 되실 수 있게끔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현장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홈파베르 윤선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끝!